독서 능력 향상을 위한 5단계 독서법 완벽 가이드. 혹시 책 읽는데 자꾸 딴 생각이 나거나 읽고 나서 뭘 읽었는지 까먹나요? 독서 그냥 읽기만 하는 거 아니죠. 제대로 읽어야 실력이 팍팍 늘죠. 오늘은 독서 능력자들의 비밀 병기 5단계 독서법을 알려줄게요. 이대로만 하면 여러분도 독서 만렙 찍을 수 있어요. 첫 번째 단계, 선별. 무슨 책을 읽을지 고르는 것부터가 실력이에요. 무턱대고 읽지 말고 내가 이 책에서 뭘 얻고 싶지? 목표를 먼저 정해보세요. 목차랑 서문을 스캔해서 내용이 재미있을지 미리 탐색하는 능력, 그것이 선별 능력입니다. 두 번째 단계, 요약. 핵심만 쏙 뽑아내는 정리의 달인이 되어봅시다. 쓸데없는 이야기는 과감하게 패스. 각 단락의 제일 중요한 문장을 찾는 연습을 하세요. OWH, 즉 누가, 언제, 무엇 등으로 정리하면 복잡한 내용도 한눈에 정리됩니다. 세 번째 단계, 추론. 작가가 숨겨놓은 보물을 찾는 탐정이 되어봅시다. 글에 안 쓰여 있어도 문맥을 보고 아, 작가는 이걸 말하고 싶었구나 하고 알아채는 힘이죠. 이 주인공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숨은 의도를 생각하면 독서가 훨씬 입체적으로 변해요. 네 번째 단계, 평가. 책 내용을 그대로 믿지 않고 따져 묻는 비판적인 눈을 길러요. 작가의 주장이 논리적인지, 믿을 만한 근거가 있는지 냉철하게 분석해 보는 거예요. 책이 짱이라고 말해도 정말 그럴까? 한 번 더 생각하는 멋진 독자가 되어봅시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 감상. 책과의 나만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내 마음은 어땠는지, 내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솔직하게 느껴보세요. 감상문을 쓰거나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면 독서의 재미가 2배, 3배 커집니다. 어때요? 단순한 독서가 아닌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5단계 독서법. 오늘부터 선별 마이너스 요약 마이너스 추론 마이너스 평가 마이너스 감상 순서대로 책을 만나보세요. 여러분도 독서 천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파이팅!